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MC일락.
낭콩콩.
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우리 콩콩이와 게임을 할 건데, 콩콩이와 같이 할 게임은 바로 루핑루이!
루핑루이.
저희는 이미 지난주쯤 구매를 했고 조립을 다 마친 상태였기 때문에 채원이와 함께 게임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한번 열어볼게요.
네, 한번 열어볼게요. 구성을 좀 말씀드릴게요. 이거는 닭장 스티커가 붙어있죠? 이 틈에 이제 동전 비슷한 게 들어갈 거예요.
여기는 닭장이 좀 작은 게 그려져 있어요.
닭장 다 꺼내볼까요? 닭장이 총 4개로 구성되어 있어요.
맞아요. 그래도 좀 많긴 하네요. 얘는 루핑루이 아저씨예요. 아저씨 못생겼죠?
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장난꾸러기 비행사 루이가 바로 이 아저씨.
아저씨 못생긴
이 닭장의 닭들을 동전으로 만들어서 넣는 거거든요. 그리고 이 아저씨가 회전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회전판이라 그래야 될까요? 이것도 들어있고, 안에
판. 설명서도 안에 있어요. 루핑루이를 할 때 이 설명서를 보고 하시면 됩니다.
조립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루이 아저씨에게서 지켜낼 동전들인데, 닭 스티커가 붙여져 있어요.
뒤에도 똑같아요.
자, 볼까요? 닭 스티커가 붙여져 있어요.
아니면 하얀색도 있어요. 하얀색.
닭 모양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이런 닭도 있고.
빨간색도 있어요.
한번 조립해 볼게요. 일단 루이 아저씨를 요 가운데 지지대 중간에 딱 꽂아주면 되고요.
여기 모서리에 얘 끼워주면 됩니다.
각각의 모서리에
끼워주면 됩니다.
눌러주면 꽂혀져요. 그리고 빨간색도, 그리고 노란색도 끼워볼게요.
노란색도, 그리고 보라색.
마지막으로 보라색도 끼워볼게요. 그러면 이제
닭들이 놔볼게요.
4개의 닭장이 루이 아저씨를 주변으로 해서 다 조립이 됐고요. 이 지켜야 될 동전 모양의 이 닭들을 닭장에 꽂는 거예요.
맞아요.
총 3개씩 꽂을 수 있고요. 3개씩 4군데 꽂으니까 총 12개의 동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4명이서 게임을 즐길 수 있고요. 최소 2인부터 게임이 가능해요. 채원이 무슨 색 할 거예요?
보라색이요.
보라색. 채원이는 보라색하고 저는 초록색을 한번 해볼게요. 시작 전에 얘를 위로 올리고, 네, 어디로 갈지는 루이 아저씨가 정하겠죠. 요 밑에 스위치가 있어요.
키면 돌아가는 거예요.
자, 켜볼게요. 와, 자, 이렇게 떨어지죠? 자, 이렇게 루이 아저씨가 뺑뺑 돌 때 우리는 이 닭들을 지켜내야 돼요.
이걸 살살 쳐야 잘 된대요.
맞아요. 너무 세게 치면 우 이렇게 올라가 버리거든요.
네, 그래서 다 져버려요.
자, 이렇게 해서
MC랑이야 이겼네요.
아니죠. MC일락이 졌죠. MC일락 동전은 다 떨어졌고 우리 콩콩이 동전은 하나가 살아남았습니다.
동전은 하나가 있어요.
자, 이제는 진짜로 대결을 한번 해볼게요. 우리 콩콩이와 대결을 해서 진 사람은 딱빵!
맞아요. 땅콩. 저 응원해줘야 돼. 저요, 저.
MC일락을 많이 응원해주세요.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MC일락을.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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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자, 그러면 다시 게임을 할 준비를 해볼게요. 자, 동전을 다시 차례차례 끼워놓고
이어놓고 얘가 이렇게 뒤로 쏟으면 얘가 바로 넘어갑니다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.
동전을 앞쪽에 넣으면 아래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넣을 때 주의해서 넣어달라는 이야기를 우리 콩콩이가 했습니다. 시작을 할 건데요. 이제 진짜 대결이에요. 자, 시작! 자, 막상 막하의 게임이, 야, 뭐야! 콩콩이가 생각보다 게임을 굉장히 잘해요. 자, 벌써 사람이 없는 두 곳은 동전이 다 떨어졌고요. 콩콩이와 아빠의 대결만이 남았습니다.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? 세게 한번 쳐볼게요. 퉁, 퉁, 오, 아, 이런!
퉁, 퉁. 이 앞,
아, 이게!
쳤습니다.
아, 졌습니다!
저 응원해서 저 고마워요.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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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
MC락이 첫 번째 게임을 졌습니다. 그러면 땅콩을 맞도록 하겠습니다.
땅콩 먹기.
자, 우리 콩콩이는 땅콩이 왜 이렇게 센지 모르겠는데 굉장히, 굉장히 셉니다.
저 땅콩 엄청 세요. 한번 맞아볼게요.
잠깐만요. 가까이에서.
딴, 딴, 따단, 딴, 딴. Oh my God! 딴.
아! 너무나 아파요. 한 판 더 해볼게요. 동전을 다시 올려볼게요.
네.
네 가족이 함께 할 땐 동전을 각각 닭장에 3개씩 올리면 되고요.
넣어요.
지금은 MC락이랑 콩콩이만 게임을 하니 두 군데 닭장에 동전을 3개씩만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루이 아저씨를 올리고 출발! 이렇게 세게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세게 돌리면 안 좋은 점이 더 많더라고요.
위.
게임에 지게 될 가능성이 높더라고요.
맞아요. 저
야호! 드디어 MC락이 우리 콩콩이를 이겼습니다!
이겼네. 이겼네.
뭐야. 아빠가 <laughs> 이겼는데 왜 자꾸 때리는 거예요?
제가 이겼었죠?
아빠가 콩콩이의 이마를 땅콩으로 뽕 해볼게요. 아유, 아유, 아니, 정정당당하게 해야죠.
<laughs>
뽕! 자, 이제 마지막 한 판.
안 아프네요, 하나도.
자, 루이 아저씨를 올릴게요.
짜!
뭐야! 시작하자마자 이게 무슨 일인가요? 어차피 루이 아저씨는 랜덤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사실 누구한테 어떻게 될지는 알 수 없어요.
못생긴 아저씨가 지겠어요.
하긴 루이 아! 아빠가 또 이겼어요. <laughs>
저가 이겼어요. 한 개 있죠? 저 응원해서요.
MC락은 응원 더 많이 했죠?
아니요, 저요.
저가 누군데요?
오채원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한 판!
구독, 좋아요, 알림. 마지막. 이번 게임은 정말 정정당당히 해야 돼요. 아, 또 이렇게 하네요. 어이, 이런. 야! 역시 방심을 하면 안 돼요. 하지만 아빠는 잘하죠. 세게 치면 이렇게 해서, 뭐야?
바로 졌습니다.
끝났네요. 이제 땅콩을 맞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땅콩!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게 이마에 땅콩을 잘 때려주세요.
땅콩을.
눈을 질끈 감고. 아! 오늘 루핑루이 게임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.
저가 잘했다면 하트 하트 뿅뿅 해주세요.
MC락이 잘했다 하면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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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뿅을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루핑루이는 가족끼리 함께하기 너무나 좋은 놀이고요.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재미있는 놀이로 콩콩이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까지 구독자 여러분 안녕!
안녕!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
또 만나요.